안녕하세요. 십 분 주식입니다. 아, 이번에도 급등주 리뷰 이어가고 있습니다. 어, 종목 디이엔티입니다. 어, 디이엔티 어, 십 점 일팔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어, 이 종목도 아, 지금 일단 박스권이 어, 꽤 길었다는 거 보입니다. 이런 부분들 지금 다 박스권에서 결국에는 요때 지금 강하게 기준봉을 한번 만들고 지루하게 움직이면서 어, 작년 구월부터 이 박스권 안에서 어, 보유하고 계셨던 분이라면 어, 제, 저는 뭐 지금 리뷰를 하니까 이렇게 가볍게 어, 보기 때문에 이게 뭐 별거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런 것들 보고 있으면 다른 종목들 다 상승하는데 어, 내 종목만 왜 박스권이야 요렇기 때문에 요런 지루함이 결국에는 어, 개인들을 힘들게 하고 개인들의 물량을 뺏는 구간이라는 거는 어, 많이들 아실 겁니다. 이전 고점 라인 그 밑으로는 잘 빼지 않았다는 것도 역시나 보이고, 상승할 때도 이전에 상승했을 때 그 고가 이상으로는 또 올리지 않았다는 거 보입니다. 근데 요 구간 안을 지금 이렇게 탈출하는 요, 어, 죄송합니다. 요 시그널부터는 이제 상승 국면으로 갈 거라는 이제 힌트를 주는 국면이고, 거래량도 확실히 다른 날보다는 많이 들어온 그림. 그러고 나서부터 어, 쭉쭉 잘 올라갔습니다. 잘 올라가고 요럴 때 약간 어, 조정 있을 때 조정 또 주면서 중간중간 어, 올라갔다. 이런 것들 보이고, 어, 요거는 신고가인가요? 아, 신고가죠. 신고가고, 아, 그러니까 박스권 그렸던 라인들이 요런 부분에서 지금 같이 저항들 몰려 있으면서 움직였다는 것들, 요런 것들 어, 같이 월봉상에서 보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일봉에서 봤을 때도 신고가니까 사실 뭐 가격 제시는 어, 힘들지 않나, 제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어, 오늘 꼴이 조금 그리긴 했지만 아직 뭐 이 정도로 세력이 나갔을 것 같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부분에서 거래량이 더 터뜨렸던 부분과 횡보할 때 매집했던 물량이 많을 거기 때문에 아직 나갔을 것 같지는 않다고 판단하고, 대신 뭐 요 매수 관점으로 다가가는 거는 약간 힘들겠죠. 이미 분명히 많이 급등한 종목이고, 어, 오를 뭐 신고가라서 쭉쭉 올라갈 수 있지만 떨어질 때는 뭐 한도 끝도 없이 떨어질 수 있다. 그러니까 항상 조심해야 되고, 요것도 거래량 많이 터뜨리면서 긴 꼬리나 아니면 장대 음봉 나오면 역시 어, 그때가 매도 시그널이니까 그 부분 보면서 오늘 급등한 종목이니까 내일 또 좀 뭐 강하게 움직이겠죠. 어느 상방이든 하방이든. 그래서 분봉상 보시면서 어, 잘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 원텍입니다. 아, 요것도 어, 좋죠. 이런 것도 지금 이전에는 여기 뚫으면서, 어, 잘 올라갔습니다. 이백사십일 선 올라가고 나서부터 계속 오일선 타고, 어, 아래 위로 흔들면서 가고 있었네요. 그리고 나서 이십일선 맞았을 때는 이십일선 지지, 그리고 이십일 선 깨는 모습도 나오긴 했습니다. 이런 것들은, 어, 좀, 어, 역시나 개인은 이런 부분에서는 한번 매도를 봐야 된다. 아, 이거 사실, 어, 이거는, 아, 속임수야. 속임수일 수 있어. 약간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어쨌든 이십일선 이렇게 많이 상승한 종목들 한해서 이십일선 깨는 거는 한 번은, 어, 저는 제 기준에서는 매도를 해서, 어, 리스크 관리를 해줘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근데 뭐 거래량상 봤을 때는 여기 거래량이 생각보다, 어, 그렇게 많지는 않다는 거 보입니다. 그럼 이런 거는 아직 요 앞에 물량을, 어, 다 털기는 힘들었을 거야. 이렇게 생각하면서 뭐 조정, 이렇게 조정은 버티고 다시 상승을 맞을 수 있는 이런 패턴들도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올라가서 나서 다시 한번 밀릴 때 다시 이십일선 지지 보입니다. 이렇게 이십일선 사이로 이렇게, 어, 약간의 뭐 페이크죠. 약간 속임수도 주고 지지도 이십일선에서 잘 받아주는, 어, 중요한, 어, 중요한 선으로 이십일선 같이 작용하고 있다는 거 보입니다. 어, 요것도 아, 약간 아쉬운 거는, 음, 잠시만, 여기 가격대, 어, 신고가긴 합니다. 신고가긴 한데, 어, 일단 고가에 와 있다는 거는 항상 주의를 해 주셔야 되고, 어, 월봉상도 역시나 여기 고가 라인 잘 보입니다. 어, 이런 부분, 어, 신고가 뚫어서 계속 갈 것 같지만 한순간에 갑자기 갭 띄우면서, 어, 시작해서 더 갈 것 같은 기대감을 주고, 어, 장대 음봉 만들면서, 어, 거래량 완전히 큰 거래량, 이 정도 되는 거래량 터뜨리면서 세력이 나갈 수 있는 그런 패턴들도, 어, 많이 쓰는, 어, 패턴이니까, 어, 그런 시그널 나오면 역시나 수익 실현 대부분, 어, 신고가니까 당연히, 어, 대부분 수익 구간이죠. 그러니까 그런 수익 많이 냈던 부분도, 어, 지킬 수 있는 그런 부분 잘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 디와이디입니다. 아, 이 종목도 오늘 구 퍼센트 상승했는데, 어, 예전에 제, 아, 구독자님이 한번 요 종목을 가지고 계셔서, 아, 조금 힘들어했던 기억이 약간 나는데, 어, 아마 지윤님이셨던 것 같아요. 약간 길게 글도 써주셔가지고, 어, 굉장히 인상이 깊으신 분이었는데, 아, 요거, 요거 하락하면서부터 약간 마음이 흔들리기도 하고, 그리고 또 한국에 사시는 분이 아니라고 하셔가지고, 어, 장주, 장을 뭐 새벽에 일어나서 봐야 되고 이러니까, 어, 힘들어서 결국에는 이제 주식은 놓고 이제 떠나신 분입니다. 하지만 그 종목인데 이제 결국에, 아, 여기 고점 뚫어내면 저는 괜찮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고점을 다시 올라가서 약간 횡보하다가, 횡보하다가 지금, 어, 요런 음봉에서 거래량 많이 터 나오긴 부분이 위험하긴 했지만 결국에는, 어, 요런 가격대는 일단 깨지 않았다는 거, 요런 것들이 포인트였고, 어, 결국에 횡보하다가 오늘 한번 구 점 사 퍼센트 급등을 했습니다. 구 점 사 퍼센트 급등하면서 이전 고점 라인 또 지금 돌파한 상태. 그럼 다시 이백사십일 선 한번, 어, 뚫는 거, 어, 노려볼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지금 요 고점 라인 이제 겨우 박스권이죠. 요 라인 올랐으니까, 어, 팔, 천팔백, 어, 딱 천구백 원으로 하겠습니다. 어, 천구백 원 정도 되는 가격에서, 어, 떨어지더라도 어느 정도 지지가 있어야 되고, 어, 다시 깨기 시작한다면 다시 한번 요 박스권 안에 들어올 수 있는 약간 지루한 형세, 그리고 이십일 선 올라올 때는 역시나 한번, 어, 떨어지더라도 지지가 있을 것이다. 그런 부분도 있고, 혹시 위에서 이백사십일 선이 대략 가격이, 어, 만 구천구십 원 정도, 딱 한 이십만, 아, 저, 만, 아, 죄송합니다. 천구백구십 원입니다. 제가 숫자를 한 번씩 헷갈리는데 천구백구십 원이고 대략 한 이천 원 보는 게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천 원 위에서 혹시 내 갭 뛰어서 시작한다면 역시나 이 종목도 한 번 더 급등할 수 있다는 거. 역시나 세력은, 어, 충분히 지금 매집이 돼 있는 상태다. 그렇게 보입니다. 다음 종목 남양유업입니다. 어, 요 종목이 무거운 종목이 오늘 구 점 사 퍼센트나 급등했습니다. 급등. 여기 부분들 지금, 아, 고점대에서 거래량 꽤 실으면서, 어, 이제는 끝난 게 아니냐, 약간 요런 그림까지 보이고, 그리고 여기 아래쪽으로 많이 빼는 전거래의 모습 보였습니다. 하지만 거래량은 많이 실지 않았다는 거. 그러니까 요런 거래량들을, 어, 요런 부분에서 다 소화할 수는 없었다. 요런 것들 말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거래량 많이 실었고, 어, 장대 양봉 나왔으니까 요것도 역시 세력의 매집이니까 역시 더 올라갈 여력은, 어, 많이 만들고 있다는 거 보입니다. 어, 역시 올라갔던 가격대 전고점 라인, 어, 떨어지더라도 지지 있어야겠죠. 그 가격이 오십육만 사천 원, 오십육만 사천 원입니다. 어, 이렇게, 어, 가격이 높은 종목도 구 퍼센트까지 상승할 수 있다는 게, 어, 정말 대단한 거죠. 어, 대단한 거고, 어, 위에 고점 가격대들 조금 남아 있습니다. 어, 월봉도 한번 보겠습니다. 어, 약간 크게 봤을 때, 아, 이것도, 어, 역시 역사적 가격은 꽤나 높다. 꽤나 높은 가격대 있지만 지금 여기 아랫부분 turnaround에서 지금 올라가는 부분이니까, 어, 아직 상승 여-, 추세, 상승할 여력은 저는 많이 남아있다고 보니까 이렇게 세력이 있는 모습 일봉상 지금 잘 보이니까 계속 가져가시면서 눌림이 있더라도, 어, 중요한 라인에서, 어, 지지 있다면 그 부분, 어, 지지 확인하고, 어, 계속 보유하셔, 하시면서, 어, 수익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지지 왔을 때는 한번 관심 있는 분들은, 뭐 특히 뭐 이런 대형주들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매수의 관점 가져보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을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어쨌든 단기간 많이 떴으니까 이런 급등에 대한 부담은 한번 안고 가셔야 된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다음 종목 에이치에스디 엔진입니다. HSD엔진, 어, 요거는 사실 이평선들이 이렇게 많이 교차하면서 움직인 거는 사실 약간 파악하기 힘든, 특히나 분석하기 힘든 패턴입니다. 특히 요렇게 쌍봉 그리면서 떨어졌던 거는, 어, 시세를 끝낼 수 있는 위치였다. 지금, 어, 지금 여기까지 와서 상승, 어, 좋게 했네 볼 수 있지만, 요렇게 보면, 어, 역배열이 굉장히 심하고 하락 추세로 막 접어들 수 있는 요런 안 좋은, 어, 차트였는데, 어, 뭐 결국에는, 어, 어느 가, 가격에서 지금 여기 저점이죠. 요 가격, 요런 저점에서, 어, 지지받고 여기 저점 그렸던 가격대들 보입니다. 요런 부분들, 어, 보이니까 요런 부분에서 지금 한번, 아이고 죄송합니다. 지지받고 다시 한번 이평선들 다 깨고 올라갔다. 다 깨고 올라가서 다시 떨어질 때는 또, 아, 이십일선 빼고 다 깨고 내려갔네요. 다 깨고 내려가서 이십일선 지지받고 결국에는 올라갔다. 이런 종목들은, 어, 제 기준에서는, 어, 절대 매수할 수 없다. 이거는 파악하기 너무 힘든 종목이고, 하지만 마지막, 어, 오늘, 오늘 구 점 이 퍼센트 급등하면서 장대 양봉 보여줬으니까 역시나, 어, 세력 역시 나가지 않았다. 이런 것들 표시가 되고 있고, 하지만 요게 고가 라인 때도 역시나 지금 다가오고 있습니다. 대략 고가 라인, 어, 팔천구백 원, 구천 원 정도 되는 가격에 지금 이전에는 맞고 떨어졌던 이력들이, 어, 많이 보이니까 역시 요 정도 가격대 지금 팔천육백 원이니까 팔천구백 원, 구천 원 많이 남지 않았습니다. 요 부분에서는 당연히 신고가 나올 수 있겠지만 저는 요런 가격, 어, 이전에 맞고 떨어졌던 가격에는 한번 수익 실현을 보는 게 맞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월봉 한번 봤을 때도 아, 여기 가격이다. 음, 여기 부분이, 어, 예전에 이십일 년 상장했을 때 가격이 조금 맞나, 맞죠? 남아있긴 한데, 아, 저는 그래도 어쨌든 한 구천 원대 오면 약간 매도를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그러니까 고가 라인이니까 뭐 매수는, 어, 그렇게 역시나, 어, 매도를 생각하는데 내가 매수를 하면 안 되겠죠. 다음 종목 압타머사이언스입니다. 압타머사이언스. 아, 이 종목도, 어, 이천이십 년에 상장을 했고 월봉 바로 있으니까 월봉부터 보겠습니다. 아, 월봉, 어, 초반에 이렇게 강하게 시세 줬다. 그리고 나서부터는, 어, 쭉 하락만 했습니다. 보유하고 계신 분들, 어, 많이 힘들 것 같은데, 어, 오랜만에 오월선 깨면서 지금 turnaround 하는 그림 보입니다. 일봉으로 바로 돌아가겠습니다. 일봉 봤을 때 그렇죠. 여기 바닥 한번 잡아냈고, 이렇게 바닥 잡아냈고, 어, 아래에서 여기 매집봉이라는 부분, 대부분 이렇게 긴 꼬리 달더라도, 어, 그 주가의 아래쪽에서는 매집봉인 경우들이 꽤 많습니다. 특히 요즘 같은 장세 안에서는 이런 것들도 결국에는 다 매집봉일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나서 오늘 구 퍼센트 이평선들 다 깨면서, 어, 강한 상승 만들어줬고 그 위로는 이제 이백사십일 선만 남았다. 이런 보, 보이네요. 이렇게 아래 박스권 있었던 약간 지루한 형세 약간 그려줬지만 오늘 강하게 뚫었으니까 역시나 더 강하게 올라갈 가능성 높고, 지금 거래량 대비 앞에 거래량이 많이 터져 있기 때문에 뭐 이런 부분에서 뭐 긴 꼬리 그리고 장대 음봉 그렸으니까 끝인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런 아랫부분에서 약간 작업한 흔적들은 대부분 어, 매부, 매집봉일 확률이 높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당연히 아닐 수 있습니다. 아닐 수 있지만 어, 이런 컨트롤한 정도로 봤을 때는 어, 저는 어, 매집봉일 거다 이렇게 생각하고, 위에 있는 어, 이백사십일 선 여기 어, 만, 만 이백 원 정도 되네요. 만 이백 원 요 가격대 돌파 나올 수 있는지 어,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 지루했던 박스권은 돌파됐다는 거, 그러면 당연히 더 큰 상승력으로 갈 수 있다는 그림은 잘 보이니까 요 가격대 맞았을 때 다시 눌리느냐 아니면 내일이라도 눌려서 다시 여기 어, 박스권 상단 가격 대략 한 구천백 원 정도 되네요. 구천백 원에서 어, 지지 나올 수 있는지 그런 부분들만 잘 체크해 주시면서 어, 매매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